안녕하세요. 이일영의 원포인트 레슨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보통 사람들이 아 나는 그냥 욕심 없고요, 남들만큼만 살았으면 좋겠어요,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세요. 만약에 생각해 보세요. 큰 길이 있고요. 여기 이제 아파트 단지가 두 단지가 있는데 이쪽은 사십 평대 아파트고 이쪽은 이십 평대 아파트예요. 두 단지에 사는 엄마 둘이서 그 아이가 초등학교 입학을 하니까 애 학교 바래다주고 만나서 커피 한잔하고 헤어지는데, 한 엄마는 사십 평대로 가고 한 엄마는 이십 평대로 가는 거예요. 겉으로 말은 안 해도 좀 부럽겠죠. 그럼 집에 가서 남편한테 어떻게 할까요? 요즘엔 애들도 평수끼리 논다는데 우리 애 기죽으면 어떡하냐고, 그것도 하루 이틀도 아니고 날마다 들들 볶으면 남편들이 어떡하죠? 나라고 그런데 못 살 것 같아? 에라 모르겠다. 이억 원 대출받으면 일로 갈 수 있겠죠. 그렇게 해서 대출받는 계약서 쓰고 다음날 출근해봤는데 요즘 회사들이 어때요? 국내 일 위 뭐 해운 회사도 망했잖아요. 그쵸? 국내 일 위라고 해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. 이제 하우스오퍼라고 하죠. 요즘 세상이 굉장히 불확실합니다. 이렇게 되면 큰 문제가 생기죠. 한번 볼게요. 오억짜리 집이 있어요. 근데 만약에 삼억 원을 대출받으면 내 돈은 얼마죠? 이 오억에서 삼억 원을 뺀 이억이 내 돈이잖아요. 요거를 순자산이라고 합니다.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. 인터넷에 찾아보면 얼마짜리인지는 다 알 수 있어요. 이 총자산은, 총자산은 다 공개되어 있거든요. 총자산은 다 알 수 있는데 그 각 집집마다 그 집의 순자산이 얼마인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. 그래서 친구가 어디 강남에 시집 갔다고 부러워할 게 아니에요. 우리는 이 순자산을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. 이 순자산이 꾸준히 늘어나야 되는데 남들만큼만 살았으면 좋겠어 이런 말을 많이 하길래 제가 한번 그 남들이 누군지 분석을 해봤거든요. 자기 자신하고 소득이나 재산이 비슷한 사람을 남들이라는 사람이 한 명도 없더라고요. 다 자기보다 한 등급 위에 있는 사람을 남들이라고 하면서 부러워하는 거예요. 오늘 첫 번째 그 돈에 대한 어, 편견이나 고정관념, 그 남들만큼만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내려놓으셔야 돼요. 그걸 이제 비교의식이라고 하죠. 비교를 하면 이제 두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. 첫 번째는 비참해지거나 아니면 교만해집니다. 그래서 돈 문제에 있어서만큼 그 남들과의 비교의식 어, 내려놓으시고 건강한 가정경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